창세기 6장 인류의 악행과 하나님의 심판. 창세기 6장은 인류의 타락과 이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어떻게 다루시는지 알아보겠습니다. 1. 인류의 타락. 창세기 6장 1절부터 4절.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면서 하나님의 아들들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나 천사들로 해석됨이 사람의 딸들과 결혼하여 자손을 낳았습니다. 이로 인해 네피림 거인족 용사들이 나타났고 그 시대에 폭력과 부패가 심해졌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육적인 욕망을 따라 살고 타락한 것을 보고 인간의 수명을 120년으로 제한하셨습니다. 2. 인류의 죄악과 하나님의 탄식. 창세기 6장 5절부터 7절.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6장 5절에 인간의 타락이 극심해지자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것을 후회하시고 마음 아파하셨습니다. 이에 따라 하나님은 인간뿐만 아니라 동물들까지 지면에서 쓸어버리기로 결정하셨습니다. 3. 노아의 은혜. 창세기 6장 8절부터 10절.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6장 8절. 노아는 의롭고 하나님과 동행한 자로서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함께 하나님의 구원을 받게 됩니다. 4. 방주의 명령. 창세기 6장 11절부터 22절. 하나님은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방주의 크기와 재료, 고페르나무, 역청 등에 대한 상세한 지침을 주셨습니다. 또한 노아는 각종 생물을 암수 한 쌍씩 태우고 가족과 함께 방주에 들어가도록 했습니다. 결론. 창세기 6장은 인류의 부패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 홍수에 임하게 되었지만 하나님은 의로운 자인 노아를 통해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과 동시에 은혜와 구원의 가능성을 시사하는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교훈. 노아는 인류의 부패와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 속에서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였습니다. 방주건설. 노아는 주변의 악한 세상이 여전히 타락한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였습니다. 홍수 비가 내리기 시작하고 물이 차오르고 강력한 폭풍과 거대한 파도가 몰려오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될 때 사람들은 필사적으로 도망치면서 방주의 문으로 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땐 이미 늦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예수님 오실 때가 되었다 해도 믿지를 않습니다. 믿는 자들은 늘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18절을 따라가면서 늘 깨어 있어야 되겠습니다.
또 마태복음 24장 42절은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또 한번 마태복음 25장 13절에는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네, 그렇습니다. 믿는 자들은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믿는 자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